제습기 선택 어렵나요? 사용 후기 포함. 장단점 비교 분석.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신일 제습기 20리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에 세로로 슬림하게 자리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 제습력도 하루에 20리터라니 습기 많은 날에도 금방 쾌적해지더라고. 이동식 바퀴 덕분에 방에서 방으로 옮기는 것도 쉬워서 좋았어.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저소음 모드로 설정하면 밤에도 문제 없더라고. 가성비 최고인 이 제습기 강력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한경희생활과학의 스마트 제습기 20리터 HE-D720을 체험해봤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더라고. 하루 최대 20L까지 제습할 수 있어서 습한 여름철에 딱이야. 물통 용량도 4.5L이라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 자동정지 기능 덕분에 걱정 없지. 스마트 제습 모드로 설정해두면 알아서 습도를 조절해줘서 완전 편리함. 소음도 생각보다 적어서 밤에 사용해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서 좋았어. 이번 여름 이 제습기 덕분에 뽀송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위닉스 뽀송 제습기 18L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제품은 하루에 18L까지 제습 가능해서 장마철에도 걱정 없지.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바퀴가 있어 이동도 편리해. 특히 물통도 6.5L이라 자주 비울 필요 없이 장시간 사용 가능해. 소음도 의외로 조용해서 밤에 틀어놓고 자도 전혀 방해 안 돼. 실내 공기가 쾌적해지는 걸 느끼니 정말 만족스럽다니까. 믿고 쓰는 위닉스 완전 강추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